유방암 치료를 위한 표적치료제 안내. 기존 항암제와 표적치료제의 차이. 기존의 항암제는 빠르게 성장하고 증식하는 암세포의 특징을 이용 세포 분열에 관여하는 단백질이나 DNA에 작용함으로써 암세포를 공격합니다. 그 결과 머리카락의 모근세포나 소화관의 점막세포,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을 만드는 골수의 조혈세포처럼 비교적 빠르게 세포 분열하는 정상세포도 항암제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탈모나 점막염, 골수 억제 등 다양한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에 비해 표적치료제는 정상세포와 달리 암세포가 특징적으로 가지고 있는 분자를 공격함으로써 암을 치료하는 약물입니다. 표적치료제는 암세포의 성장과 증식에 관여하는 특정 효소를 차단하거나 암 조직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신생혈관의 생성을 방해함으로써 암을 억제하고 치료합니다. 표적치료제의 이러한 작용 기전은 기존 항암제와 달리 정상세포에 미치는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도 암세포를 효과적으로 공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유방암 치료를 위한 표적치료제 Herceptin. 전체 유방암의 약 20%에서는 암세포 표면에 HER2라는 단백질이 과도하게 발현되어 있는데, 이처럼 HER2 단백질이 과도하게 발현되면 암세포의 성장을 촉진하는 신호들이 활성화되면서 일반 암세포에 비해 암세포가 더 빨리 성장하고 증식하며 전이를 일으킵니다. Herceptin은 HER2 단백질을 선택적으로 차단하는 유방암의 대표적 표적치료제입니다. Herceptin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해당 환자의 유방암 세포가 HER2 단백질을 과발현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의료진들은 조직검사를 통해 획득된 유방암 조직에 대해 특수한 염색을 시행하거나 HER2 단백 유전자의 과발현 여부를 확인하는데, 검사 결과 HER2 양성 유방암으로 판명되면 Herceptin의 적응증이 되므로 보통 3주 간격으로 총 1년간 주사를 맞게 됩니다. 한편 검사 결과 HER2 음성 유방암으로 판명되면 호르몬요법이나 항암제 투여 등 기존의 치료 방법을 선택합니다. Herceptin의 부작용 및 주의사항. Herceptin은 기존 항암제에 비하여 비교적 부작용이 적은 편이지만 다음과 같은 이상 반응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일부 환자에서는 Herceptin을 처음 투여할 때 과민 반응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입원 상태에서 경과를 관찰하면서 투약을 시작합니다.
환자에 따라서는 면역력이 감소되면서 감기나 인플루엔자, 대상포진이나 방광염 등의 감염성 합병증이 흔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식욕부진과 소화불량, 체중 감소, 불면증, 어지러움, 두통과 같은 증상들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Herceptin의 가장 중요한 부작용으로는 심장 독성이 있는데 환자에 따라서는 심장 기능의 약화나 울혈성 심부전 등으로 인해 가슴이 답답하거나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찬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Herceptin을 사용하는 환자들은 치료 기간 동안 매 3개월마다, 치료 종료 후 매 6개월마다 2년까지 심초음파 검사를 통해 심장 기능을 평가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치료 기간 중 이러한 이상 반응이 나타날 경우에는 즉시 의료진에게 연락하여 신속한 진단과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유방암의 표적치료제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